19번 3, 3, 4, 4, 4 이렇게 있는데 요 카드 중에서 하나를 뽑는데 3이 나오면 주사위를 3번 던지고 4가 나오면 4번 던져서 주사위의 합이 점수가 된다. 10점이 나올 확률을 구해보라. 귀찮네요. 자, 먼저 3이 나올 확률. 3이 나올 확률은 5개 중에 2개니까 5분의 2가 될 거고요. 그럼 주사위 3번 던져가지고 10점이 나올 경우를 찾아야겠네요. 그러면 1, 3, 6 이렇게 나오거나 1, 4, 5 이렇게 나오거나 2, 2, 6, 2, 3, 5, 2, 4, 4, 3, 3, 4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경우도 이제 순서를 가지고 있겠을 테니까 얘는 같은 게 없으니까 3팩, 이것도 3팩, 얘는 두 개가 똑같으니까 2팩으로 나눠줘야겠죠. 이거 3팩, 이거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으니까 3팩, 2팩 나눠주고 이것도 3팩에 2팩 나눠주게 되면, 자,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이 경우의 수를 구해보면, 자, 3이 나올 확률에 3이 나왔을 때 주사위를 3번 던졌더니 3팩이 3번, 이게 3번 이렇게 된 거니까 5분의 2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에 이거 3, 2, 6, 3, 18 더하기 이거 3, 3, 9. 그럼 얘는 27이 나오네요. 5분의 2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에 27은 3 곱하기 3 곱하기 3이죠. 2, 2, 2 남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나면 4, 5, 20분의 1 이렇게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4 나와서 10점. 자, 4 나오는 경우를 또 세줘야겠죠. 이건 좀 작게 세봅시다. 1, 1, 2, 6, 1, 1, 3, 5, 1, 1, 4, 4, 이제 1, 2, 2, 5, 다음 1, 2, 3, 4, 1, 3, 3, 3, 2, 2, 2, 4, 2, 2, 3, 3. 요 경우들이 있겠네요. 그럼 아까와 마찬가지로 해주면 이거는 4팩에 똑같은 거 2개, 이것도 4팩에 똑같은 거 2개, 이건 4팩에 똑같은 게 2개, 2개, 얘도 4팩에 똑같은 게 2개, 일단 얘는 4팩, 4팩에 똑같은 거 3개, 4팩에 똑같은 거 3개, 4팩에 똑같은 거 2개, 2개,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확률을 구해보면 4 뽑을 확률 5분의 3이죠. 주사위 4번 던져. 6가지가 4번. 이거에 이걸 다 더해주면 되니까 4팩, 2팩으로 나눈 게 3개. 3팩, 4팩이 2개. 2팩, 2팩에 4팩이 또 2개. 요거에 4팩. 이렇게 되겠네요. 아이, 귀찮아. 자, 그럼 이건 5분의 3 곱하기 6, 6, 6, 6. 자, 얘는 계산해주면 4, 3, 12, 36, 4, 2, 8, 12, 6, 2, 12, 4, 3, 2, 1, 24. 자, 계산해주면 60, 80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 5분의 3 곱하기 80, 6, 6, 6, 6. 이것도 2, 2, 2, 2, 5 이렇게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3, 3, 3, 3, 3, 3, 5, 5 없애고 나면 27분의 1이 되네요. 자, 그러면 답은 20분의 1 더하기 27분의 1이니까 둘이 곱하면 540분의 27, 20 더해주면 47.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죠.